안녕하세요. 코민님 짭이신가요? 아, 오케이. 오! <laughs>
이중대는 안전한 상황에서
가시죠. <laughs> 그게 누구니? 오, 맵은 스근하게 노멀로 할까요? <laughs> 아주 좋죠. <laughs> 오케이. 이분이 약간, 오우씨, 날 계속 위협하시더라고. 내가 엑스엔진 탔는데도. 와, 톡톡이 속도 보소? 에이, 요 정도는 따라오시겠지. 1대1인데. 와, 코튼 SR 개좋다. 오? 야, 나도 컨셉질이나 할까? 나 이 차 좀 잘 타는 것 같은데? 아, 사고 많이 나셨나 보네. 아, 이 판은 이겼다, 내가. 오케이. 약간 올드 유저들이 좋아하는 코튼 SR이었죠? 오, 기록도 개빠른데? 운이 좋았다. 기선제압. 그치. 오! 나 왜 이렇게 잘해? 와, 왜 이렇게 잘 따라오시지? 라인 개 파고 있는데.
와, 이 판은 내가 봐도 진짜 잘 달렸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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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달리시는데 왜 출발 안 쓰셨지? 채팅 러시아? 나한테 핸디캡 준 건가? 그러기에는 지도에서 안 보이시는데? <laughs> 기다려볼까? 오! <laughs> 나보다 더 크게 다치셨네? 오야. 아, 이 정도는 가볍게 피하지. 들어오세요. 가볍게 들어와. 어? 사라지셨는데. 오케이, 다음 판. 천천히 들어와 보세요. 아이, 뭐야. 트랙 아시는구만. 발라킹. 가벼운 차징. 아, 이분 코튼 장인이 아니라 밑밥 장인이네. 어? <laughs> 밑밥 깔기 장인이네. 어우, 야, 무섭다, 뒤에. 야, <laughs> 사라지셨는데? 아이, 따라오시겠지. 베타 몇 초 나오려나? 9초면, 우와, 기록 빠른데? 자, 컨텐츠 변경. 이중대의 코튼 SR 트랙 레코드 뽑기 지금 시작합니다.
아, 맞아. 옛날 코튼 SR 유저시면 지금 그거 못타. 카트 바디만 똑같은 거지 다른 차야. 야, P4에서 아템 고르면 개빡치실걸? 와, 나 그나저나 이 차 왜 이렇게 잘 타지? 17초 컷! 무슨 트랙 고르시려나? 와, 해골성 대탐험? 맞아? 오케이. 옛날 유저신가 보다. 뭐 이거 요즘에 리그 트랙이긴 한데 대체적으로 이 맵이 옛날 사람들이 하던 거야. 금핀턴이요? <laughs> 감히 그분 거를. 어이구, 저거, <laughs> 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는데? 방향이 어디였냐? 반대 아니었나? 아, 똑같이 하면 재미없잖아. 다르게도 해야지. 그나저나 왜 안 잡히지? 이 트랙 좀 하시네. 자, 센스 좀 볼까? 스탑. 오케이. 인코스 들어올 거 이미 예상했었죠? 톡톡이. 끝. 피니시 연타. 역시 에이스 결정전은 비치 해변 드라이브지. 아, 초반 제트기요.
따라오시죠. 한번 잡아보시죠. 빡겜 가겠습니다. 와, 차가 날라보네. 지도에 보이시긴 하는데 줄어들질 않네. 아, 이렇게가 되네. 와, 46초. 오카이! 수고하셨습니다. 컨셉 바꿉니다. 수고하세요. 네.